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이사야 17장의 말씀을 가지고 에브라임을 향한 경고라는 말씀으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에브라임을 향하여 진노하시고 그들에게 징계하시기로 결정을 하신 겁니다. 이사야서에 보면 에브라임과 아람이 연합해서 남유다를 침략했던 기록들, 그리고 그 침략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저들 별거 아니라고, 저들은 연기나는 두 막대기에, 연기나는 막대기에 불과하다고 그렇게 말씀했던 적이 있기 때문에 악한 일에 쓰임 받았던 이 에브라임, 그리고 그와 함께했던 다메섹으로 대표되는 아람을 하나님께서 그냥 두실 리가 없어요. 그래서 17장은 에브라임과 다메섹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하심, 하나님의 경고하심이 기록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에브라임을 향하여 경고하시고 진노하시는데 하나님의 진노가 어느 정도 크냐 하면 17장 5절 말씀 같이 먼저 한번 읽습니다. 시작. 마치 추수하는 자가 곡식을 거두어 가지고 그의 손으로 이삭을 벤 것 같고 르바임 골짜기에서 이삭을 주운 것 같으리라. 하나님의 진노가 휩쓸고 휩쓸고 지나간 뒤에 남은 땅의 모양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건데, 에브라임이 차지하고 있던 땅은 사실은 남유다가 차지했던 헤브론 골짜기, 헤브론 산지보다 훨씬 더 풍요로운 땅입니다. 곡식을 얻기가 쉽고 평지로 이루어진 땅이라 훨씬 더 많은 수확을 얻을 수 있을 건데, 이 많은 수확을 얻기에 적당한 이 땅을 차지했던 에브라임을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고 나니까 그 징계가 끝나고 난 뒤의 모습이 어떠냐 하면 마치 추수를 끝낸 뒤뜰 같은 거예요. 추수를 끝냈으니까 거기에 더 이상 양식이 없고 곡식이 없죠. 거기서 다음 씨가 뿌려지고 다음 열매가 날 때까지 그 땅에서 더 이상 뭔가를 기대할 수 없는 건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추수할 때는 몇 가지 규칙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추수할 때는 이게 벼를 베다가, 아니 곡식을 베다가 밭 모퉁이, 논 모퉁이 끝까지 다 베지 않거든요. 모퉁이를 남겨둬요. 이 밭 모퉁이에 있는 것들은 밭 주인의 몫이 아니라 그 동네 수입에 근거가 없고 가난한 사람들, 고아와 나그네와 과부의 몫입니다. 그래서 그 모퉁이 걸 남겨두게 돼요. 그럼 모퉁이 걸 남겨두고 또 곡식단을 묶을 때 의도적으로 좀 느슨하게 묶어서 곡식단을 들었을 때 몇 가닥씩 좀 떨어지게 만드는 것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추수법인데, 이렇게 추수하고 느슨하게 추수하고 나면 바닥에 떨어진 이삭들도 좀 있고 밭 모퉁이에 남겨진 곡식들이 좀 있어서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들이 그것들을 거두어 주어 가지고 먹고 살 수 있도록 최소한의 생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되어져 있거든요. 근데 이 에브라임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가 지나가고 나니까 뭐가 남았어요? 추수를 끝냈고 그 다음에 르바임 골짜기에서 이삭까지 주운 다음인 거예요. 추수만 끝났으면 먹을 것이 좀 남아있어야 되는데 이삭까지 줍고 나면 그야말로 아무것도 남지 않은 상황. 하나님의 진노가 결코 만만하거나 결코 수월하게 지나갈 만한 성질의 것이 아닌 겁니다. 계속 이어져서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징계가 얼마나 잔혹할 건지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6절, 17장 6절 말씀이요. 같이요. 시작. 그러나 그 안에 주울 것이 남으리니 감람나무를 흔들 때에 가장 높은 가지 꼭대기에 과일 두세 개가 남은 같겠고 무성한 나무의 가장 먼 가지에 네다섯 개가 남음 같으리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감람나무의 열매가 맺혔고요. 그 감람나무에 맺힌 열매를 따기 위해서 사람이 나무를 흔들었습니다. 흔들었는데 흔들고 남은 가지가 제일 높은 가지 꼭대기에 과일 두세 개가 남은 거죠. 근데 이 말씀을 우리가 들을 때 우리나라 가을 거지가 끝난 들판 떠올리면서 감나무 생각하는 것과는 좀 달라야 돼요. 감나무가 나무에 이제 감나무 감을 딸 때 까치밥 한다고 왜 다 안 따고 몇 개 남겨놓잖아요. 그래서 겨울 감나무를 이렇게 쳐다보면 파란 하늘 배경으로 이게 주황색의 홍시가 다 된 감이 몇 개가 남아있는 거. 지금 이 말씀을 보면 가장 높은 가지 꼭대기에 과일 두세 개가 남았고 혹은 네다섯 개가 가장 먼 가지에 네다섯 개가 남았다. 그러니까 언뜻 머리에 떠오르는 것은 우리가 익숙한 대로 감나무 끝에 몇 개 남아있는 과일, 이게 떠오르지만 사실은 여러분 감람나무잖아요. 이 흔들린 가지 나무가. 이 감람나무는 열매를 사과나 감이나 또 배처럼 한 개씩 큰 걸 이렇게 맺는 나무가 아니에요. 감람나무 열매는 포도송이처럼 맺힙니다. 그러니까 송이가 하나 이렇게 내려와서 작은 열매들이 빽빽하게 맺혀요. 이게 감람나무 열매예요. 이걸 흔들었어요. 이걸 흔들었으면 이게 줄기로 된 그 송이로 된 건 다 떨어지고 없는 거고요. 그 송이에 몇 개가 남은 겁니다. 몇 송이가 남은 게 아니라 조그만 과일 몇 개가 남은 거죠. 두세 개 혹은 네다섯 개만 남은. 그것도 감람나무 제일 꼭대기에.
여러분, 정글의 법칙 가끔씩 보면 이 정글에서 살아남은 사람들, 정글에서 사는 사람들의 숙제 중에 하나가 이렇게 높은 나무에 있는 야자 열매 하나 따는 거, 이게 굉장히 과제로 나타나잖아요. 감람나무가 그 나무하고 비슷하게 생겼거든요. 엄청 높아요. 그러니까 낮은 나무가 아닌 거예요. 그 끝에 송이에 다 떨어지고 송이에 몇 개 남은 열매. 그러면 이거는 먹으라고 있는 나무라고 있는 것 정도가 아니라 정말로 이제 하나도 남지 않은 것과 그리 다르지 않은 그런 상황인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이 에브라임을 향하여 어떤 마음을 품고 계시는가를 말씀을 좀 염두에서 읽어보고 나면 이 두세 개 혹은 네다섯 개가 결코 이게 적은 거는 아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에브라임을 경계하시고 에브라임을 향하여 경고하시고 징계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데 이 에브라임을 어느 선까지 징계하시려고 작정하셨냐 하면 이사야 17장 9절 말씀이요. 같이 읽어요. 시작. 그날에 그 견고한 성읍들이 옛적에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버림받은 수풀 속의 처소와 작은 산꼭대기의 처소 같아서 황폐하리니. 여러분, 옛적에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버림받은 숯불 속의 처소가 어디예요? 옛날에 출애굽 끝나고 가나안에 입성할 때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가나안 족속들 어떻게 하라고요? 진멸하라 그래요. 그 전쟁에서 전리품 가져오면 안 된다고. 저기서 전리품 얻으려고 지금 하는 전쟁이 아니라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하실 때 아직은 아모리 족속의 죄가 아구까지 차지 않았기 때문에 이 땅은 아직 아니고 좀 더 기다릴 건데 왜 기다리냐 하면 죄가 끝까지 찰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그 죄가 끝까지 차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뭘 하시냐면 그 족속을 진멸하시는 작업을 시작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에브라임을 징계하시는데 어느 정도 수준의 징계를 생각하시냐 하면 옛적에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버림받은 숯불 속의 처소, 숯불 속의 처소가 우상을 섬기던 장소예요. 작은 산꼭대기의 처소, 이 선지서에 등장하는 푸른 나무, 작은 산등성이에 있는 처소들 전부 다가 우상을 섬기는 장소들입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족속들, 아모리 족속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진멸하시겠다 생각하는 그 수준에서 에브라임을 지금 경고하시고 에브라임을 지금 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서 읽어봤던 하나님께서 가장 높은 가지 꼭대기에 가장 먼 가지 끝에 남겨두신 두세 개 혹은 네다섯 개는 이건 하나님의 긍휼일 수밖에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에브라임을 불쌍히 여기셔서 좀 봐줄 생각이 아직 그 마음에 있으신 겁니다. 그러고 보니까 에브라임 지파잖아요. 최근 우리가 주일날 말씀을 나눌 때 요셉 이야기를 계속 나누고 있는데 요셉의 두 아들들 기억나세요? 므낫세와 에브라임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 므낫세가 큰 아들이고 에브라임이 작은 아들인데도 불구하고 야곱이 축복할 때 이 에브라임을 더 큰 아들로, 장자로 인정해 주시고 이 아이에게 더 많은 복을 더하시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봤거든요. 그러니까 이 12지파들 중에 가장 큰 복을 받았던 에브라임, 가장 넓은 땅을 차지했고 가장 풍성한 땅을 차지했던 여러 지파들 중에 단연 돋보이는 지파가 이 에브라임 지파. 이 에브라임 지파가 도대체 어떻게 하다가 이 지경까지 됐냐고요. 하나님께서 도대체 에브라임의 어떤 모습을 보셨길래 에브라임을 이렇게까지 추수가 끝나고 이삭 죽기까지 끝난 밭으로 만드시겠다고 말씀하시는지. 많이도 아니고 두세 개 혹은 네다섯 개 남겨놓고 이걸 하나님의 긍휼이라고 말씀하실 지경에까지 이르렀는지 말입니다. 에브라임 뭐 어떻게 산 걸까요? 에브라임을 향한 하나님의 섭섭한 속마음이요. 같이 읽습니다. 17장 10절 말씀이에요. 같이 읽어요. 시작. 이는 내가 내 구원의 하나님을 잊어버리며 내 능력의 반석을 마음에 두지 아니한 까닭이라. 두 가지 이유가 등장하는데 에브라임 뭐 했다고요? 구원의 하나님을 잊어버렸대요. 또 하나 뭐요? 내 능력의 반석을 마음에 두지 않았대요. 그러니까 뭐냐 하면 구원의 하나님이셨다고요. 그러니까 구원, 건져내심인데 하나님께서 이 어려움을 당하고 곤란함을 당한 에브라임을 건져주고 싶으셨대요. 근데 그 건져주시는 하나님을 잊어버린 겁니다. 내 능력의 반석이 되신 하나님을 마음에 두지 않았대요. 그러니까 능력의 반석이요, 이 에브라임 지파의 힘이 되어주고 싶고 에브라임 지파의 도움이 되어주고 싶고 그의 창과 칼과 방패와 요새가 되어주고 싶으셨는데 에브라임이 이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여기지 않고 이 하나님을 자기를 건질 자로 여기지 않은 거예요. 에브라임에게는 대안이 있었거든요. 하나님 말고 다른 거예요. 하나님에게 기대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건데 에브라임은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고 다른 대안을 찾아냈습니다. 17장 뒤쪽 말씀이에요. 같이 읽어요. 시작. 그러므로 내가 기뻐하는 나무를 심으며 이방의 나무 가지도 이종하는도다. 여기 말씀에는 배경이 좀 있어요.
그러므로 내가 기뻐하는 나무요, 내 나름대로 자기의 풍요로움을 가져올 다른 것들을 찾아낸 거예요. 이방의 나무가지요, 이방에서 들어온 건데 이것으로 풍성함을 누릴 수 있는 다른 어떤 것들을 가져와서 자기 땅에, 에브라임 땅에, 그들의 사람의 마음속에, 그들의 생활 가운데 심어낸 거죠. 이 말씀의 배경에는 이들 가운데 빨리 부유해지고 싶고 빨리 성과를 만들어내고 싶고 빨리 열매를 얻고 싶은 속마음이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그 숨어있는 마음이 이사야 17장 11절에 이렇게 표현이 돼요. 같이 읽어요. 시작. 내가 심는 날에 울타리를 두르고 아침에 내 씨가 잘 발육하도록 하였으나 근심과 심한 슬픔의 날에 농작물이 없어지리라. 내가 심는 날에 울타리를 두르고 아침에 내 씨가 잘 발육하도록. 아침에 금방 빨리 심었다가 얼마 지나서 빨리 났으면 좋겠는 거죠. 그리스 신화에 아도니스라는 사람이 등장을 해요. 이 아도니스는 잘생긴 남자의 대표입니다. 제일 잘생긴 사람이에요. 나르시스가 등장하기도 하는데 사실은 나르시스보다 아도니스가 더해요. 굉장히 잘생긴 남자인데 이 사랑의 여신이던 아르테미스가 이 아도니스를 양아들로 데리고 있습니다. 이 양아들로 데리고 있다가 이 양아들을 키우기가 아르테미스가 게을렀나 봐요. 귀찮은 거야. 그래가지고 아기이던 이 아도니스를 누구한테 맡기냐면 페르세포네라고 하는 지하에 사는 여신에게 맡겨버려요. 근데 이 아이가 생각외로 너무 예쁘게 자라는 거야. 너무 잘생긴 아이로 자라니까 이 페르세포네가 이 아도니스를 사랑하게 된 거죠. 이 아도니스를 내 차지로 만들고 싶은데 이 아도니스가 다 큰 다음에 이 아도니스를 찾으러 온 아르테미스가 이 잘생긴 총각을 이제 청년을 데리고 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둘이 싸움이 벌어졌지. 그래서 아르테미스하고 페르세포네가 싸우는 중에 제우스가 중재하러 온 거예요. 그래서 결론이 어떻게 났냐면, 아도니스 너는 앞으로 인생의 3분의 1은 너를 키워준 페르세포네하고 살고 나머지 3분의 1은 내 양 엄마가 되는 아르테미스하고 살고, 그리고 나머지 3분의 1은 네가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는 여신하고 살아라. 그랬더니 이 아도니스가 누구를 선택하냐 하면 예쁜 아르테미스를 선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르테미스를 좋아하고 있던 전쟁의 신 아레스가, 이게 그리스 신화가 이게 다 이렇게 복잡해요. 전쟁의 신 아레스가 이 자기가 좋아하는 아르테미스에게 예쁜 다른 남자가 생긴 거 아니에요? 기분 나빠가지고 멧돼지로 변해가지고 이 아르테미스를 죽여버려요. 이 아르테미스가 죽고, 아니 아도니스를 죽여요. 이 아도니스가 죽고 나니까 그 피에서 이게 꽃이 한 송이가 이렇게 자라는데 그게 아도니아예요. 허무한 사랑이라는 말 뜻을 가졌습니다. 이 잘생긴 아도니스가 죽고 나니까 여자들이 난리가 난 거예요. 잘생긴 남자가 죽었잖아. 그러니까 여자들이 제일 생명력이 풍성한 하지날이 되면 깨진 접시에다가 1년생 풀 씨를 이렇게 심어가지고 어두운 데 뒀다가 싹을 틔워요. 싹을 틔워서 싹이 이렇게 나면 하진날 땡볕에 이렇게 내놓고 밤새도록 춤을 춥니다. 이게 아도니스 축제예요. 이 축제날 이렇게 하루 종일 춤추고 돌아와 보면 이게 연한 새싹들이 떼약볕에 다 죽었을 거 아니에요. 여름에. 그러니까 죽은 걸 이제 바닷가에 갖다 버리는 거예요. 이게 아도니스 축제입니다. 이게 나중에 그리스를 혹시 가실 일이 있거든. 그리스 담벼락에 가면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깨진 그릇에 심어진 1년생 풀. 이게 아도니스 정원입니다. 저기 찍어놓은 게 그거예요. 저기 아도니스 정원이라고 불러요. 깨진 화분, 깨진 접시에 심어진 1년생 풀. 기원하는 게 있습니다. 금년 여름에 곡식들이 잘 자라서 가을에 수확이 많았으면. 근데 이게 그리스 신화에만 나오는 게 아니라 이 에브라임 주변에 있던 수리아와 페니키아 지방의 곡식제, 풍성한 수확을 기대하는 우상숭배의 방법인 거예요. 이 에브라임이 이거 한 겁니다. 어떻게 하면 저녁에 뿌린 씨앗이 아침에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빨리 부자가 될 수 있고 빨리 힘을 얻을 수 있고 빨리 강해질 수 있을까? 이것들을 기대하면서 하나님 아무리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이 천천히 천천히 일하시는 거예요. 지난주 우리 말씀을 나눌 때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70명, 자손 70명이 되는데 215년 걸렸다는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흔히 아브라함을 복의 근원이라 그러지만 정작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내게 큰 민족을 주시겠다 한 말씀을 듣고 100년을 더 사는데 100년 뒤에 손자 둘밖에 못 봤어요. 우리 기준으로 보면 아브라함은 복받은 사람 아닌 것 같아요. 하나님의 시계가 너무 천천히 돌아가는 것처럼 보여요. 에브라임이 생각할 때 하나님을 따라가는 게 너무 답답한 거예요. 이래서 언제 복받고 언제 크게 되고 언제 부유해지냐고요. 못 견디겠어요. 못 참겠어요. 그래서 더 빨리 복 준다는, 더 풍성한 수확을 더 빨리 준다는 다른 신을 찾아낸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 구원자 아니요. 하나님이 날 건지지 마시고 날 더 빨리 건져줄 다른 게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힘이 되신다 그러는데 하나님의 힘은 항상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조금 늦게 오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더 빨리 나를 도와줄 다른 게 필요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에브라임은 가장 많은 복을 받은 지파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향하여 진노를 발하시고 저를 마치 예전에 진멸했던 가나안의 여러 족속들처럼 대하시겠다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마음이 조급해진 거예요. 이 에브라임의 실수, 에브라임의 착각이 에브라임에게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 가운데도 계속 보여요. 추석이잖아요. 가족들 만났을 텐데 이 가족들 만나면 청년들이 제일 듣기 싫은 소리가 연애는 하냐, 성적은 잘 나오냐, 취업은 어떻게 돼가냐, 결혼은 어떻게 돼가냐, 애는 언제 낳냐, 이런 거 묻는 거 진짜 싫어한대요. 근데 그 말 속에 자세히 들여다보면 어떤 마음이 있냐면 빨리 뭔가 좀 됐으면 하는 조바심이 그 질문 속에 숨어 있는. 여러분이 조바심 물어보지 않아도 그 청년들, 그 젊은이들에게 훨씬 더 심각한 조바심으로 이미 있어요. 우리가 괜히 보태줄 필요가 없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 에브라임을 징계하시겠다고 말씀하신 그 이유들 건져주고 싶으셨어요. 근데 하나님의 구원을 기대하지 않는 것 때문에 분노하시는 겁니다. 도와주고 싶으셨어요. 근데 하나님의 도움을 기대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도움 말고 다른 도움을 바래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에브라임을 향하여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선포하고 계신 겁니다. 혹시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다른 구원을 기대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다는 구원 말고 다른 구원 말입니다. 혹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하나님의 도우심 말고 다른 도움을 기대하는 거 아닐까요? 그렇게 하다가 조바심 내다가 엉뚱한 일을 하는 거죠. 믿음과 전혀 상관없는, 우리를 구원하시겠다고 말씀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겠다고 말씀하시는 능력의 반석 되시는 하나님과 상관없이 엉뚱한 데서 엉뚱한 도움을 구하는 그런 일들이 우리 삶에서 반복되고 있는 것 아닐까요? 모쪼록 저와 여러분들, 복은 하나님에게서 옵니다. 그래서 복은 하나님에게서 받아야 그게 뒤탈이 없어요. 모쪼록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를 건지시는 하나님, 우리를 돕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께 의지하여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